옐로우 방울토마토입니다. 네, sugar, sugar yellow 방울토마토라고 해도 여기에다가 또 음, 거름 같은 것도 또 실하게 주고 물도 또 자주 줘야지 이게 단맛을 내고 잘 크겠죠. 방울토마토가 이제 이 밖에서 키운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지금 더 일찍, 하우스 아니니까 더 일찍 나오는 방울토마토가 될 겁니다. 지난번에 심었던 호박이 꽃이 폈습니다. 꽃이 피고는 이 밑에 보니까 호박이 달렸네요. 어우, 엄청 귀엽다. 되게 조그마한 호박인데, 네, 이렇게 호박이 달렸습니다. 이거 이제 요 위에 이제 네, 제일 큰 줄기를 또 위에다 묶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줄을 타고 올라가게끔 어, 그렇게 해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호박이 좀 맺히고 있습니다. 작은 호박이 하우스 아니라서 네, 이렇게 조그맣게 맺히고 있네요. 네, 귀엽습니다. 이거는 좀 이제 컸습니다.
대학차입니다.
대학 찰옥수수.
음.
이게 지금 씨앗으로 심으면 좀 늦었죠?
씨앗은 지금 심는 건데요. 이거는 모종을 했기 때문에 혹시 냉해 피해를 입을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아,
일기예보가 갑작스럽게 추워진다면 일기예보가 없어서 심는 겁니다.
보이네요.
세폭이 떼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오이 모종도 심었습니다. 네, 오늘은 파를 심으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바람이 좀 제법 많이 부네요. 음, 이거 이제 내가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고요. 저 파는 저희가 네,
너무 깊게 뚫지 마요. 살짝만 뚫어요. 어우, 너무 깊으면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그거. 어, 파 모종이고요. 이 머리를 위에 살짝 저희가 잘라줬습니다. 여기 뒤에 여기는 안 하나요?
어디요? 예, 빨리 하지 마요.
이쪽에 여기는 하지 마요. 그래도 파, 음, 모종이 그냥 괜찮게 잘 돼서 감사합니다. 파는, 파는 오랜만에 심어봅니다. 저희가 파를 어째 잘 안 심게 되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이제 한번 모종을 했는데 모종이 의외로 잘 돼서 저희가 또 파를 이렇게 심게 됐습니다.
쪽파지요?
대파잖아요?
네, 파지요.
네, 다 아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파를, 어, 이쪽에 비닐 씌운 곳에 다 이렇게 끝까지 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어, 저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물을 이제 한번 또 이제 흠뻑 주고 나면은 또 이 속에서 아마 뿌리가 잘, 어, 땅내를 맡고 잘 또 스며들 겁니다.